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의 극한, 미분, 그다음 실근 계수 물었기 때문에 문제 자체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integral에 지금 문자로 정의가 돼 있어서 지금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같은 식이라서 그냥 이거 자체를 어떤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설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뭐를 확인할 수 있냐면 그 대문자 에프엑스는 소문자 f를 적분했어요. 소문자 f가 삼 차 함수거든요. 삼 차 함수 적분했으니까 대문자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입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뭐야? 당연히 여기에 영 넣어보겠지, 맞아? 영 넣어버리면 대문자 에프 제로는 제로가 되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돼요? 미분하면 대문자 f의 미분은 소문자 에프엑스가 된다 라는 걸 우리가 알아요. 그러면 이제 뭐냐면 지엑스라고 하는 식이 지금 어떻게까지 됐냐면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사가 됐고 x가 이 이상일 때는 마이너스 대문자 에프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됐습니다. 현재 지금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지금 알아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가조건부터 한번 볼 거예요. 지금 가조건을 보면요. limit x가 이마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gx 빼기 사, 얘가 g prime 제로로 지금 존재한대요. 존재한다 했고, 그 다음 x가 이마면 이보다 작은 거니까 뭐야? 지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사가 된다고요. 그럼 얘는 limit x가 이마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사에다가 또 빼기 사니까 빼기 팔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어차피 대문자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라서 지금 미분 가능해요. 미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얘는 뭐야? 미분계수 정의로 바뀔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거는 얘가 대문자 f prime 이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 다음 하나 더 알아낼 수 있는 거는 영분의 영꼴이니까 대문자 에프이가 팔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맞아? 그래서 대문자 f prime 이는 소문자 에프이니까 얘는 뭐다? 극한값이 소문자 에프이가 나와요. 그 소문자 에프이가 g prime 제로랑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극한도 볼게요. limit x가 이 뿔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gx 더하기 사. 자, 이번에는 이 뿔이기 때문에 x가 이보다 커요. x가 이보다 크니까 gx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fx 플러스 사가 돼요. 그러면 여기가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fx 더하기 사에 또 더하기 사니까 플러스 팔 나오게 되고, 대문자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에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를 꺼내고 대문자 뭐가 돼요? f prime 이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영분의 영꼴이기 때문에 에프이가 뭐가 돼야 되죠? 팔이 나와야지 마팔 더하기 팔이 영 되겠죠. 영분의 꼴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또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소문자 에프 이가 돼요. 근데 뭐라고 했는데 요거 두 개가 지금 같대요. 같대. 같다고 했으니까 뭐야? 소문자 에프 이랑 마이너스 소문자 에프 이가 같아요. 그럼 같아지려면 뭐가 돼요? 소문자 에프 이가 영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아는 거 좀 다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대문자 에프 이가 팔이라는 것도 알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요거 세 개가 값이 같은데 이게 소문자 에프인데 소문자 에프 이가 영이니까 뭐예요? G prime 제로가 영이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요까지 지금 됐나요? 그러면 이제 G prime 제로가 제로라고 하는 게 의미를 조금 봅시다. G prime 제로는 뭐예요? 영이잖아요. 영. 여기가 영이면 여기 범위 안에 지금 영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야? 이 함수를 미분하고 영 넣은 게 뭐야? G prime 제로가 된다고요. 그럼 이 함수 미분하면 대문자 F prime 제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게 영 나옵니다. 근데 대문자 F 미분한 게 소문자 F니까 뭐가 되냐면 소문자 에프 제로가 제로다까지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요까지가 지금 한 가, 가식에서 얻어나갈 수 있는 한 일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소문자 에프엑스의 식을 세워버리면 이래야 된다고요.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지금 뭐다? A는 양수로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한 근이 영이랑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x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차 함수니까 나머지 한 근을 b라고 세팅을 할게야겠지. 근데 우리가 또 어떤 조건이 있냐면 지금 소문자 에프 프라임 이가 음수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소문자 에프 프라임 이를 해주면 손가락 가려버리고 이 넣어버리면 되니까 뭐야? 이에이에다가 이 빼기 b. 그래서 이게 음수가 나옵니다. 근데 a가 양수기 때문에 이에이를 나눠버리면 뭐가 나오냐면 b라는 놈이 이보다 크다라고 나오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뭐냐면 <coughs> 소문자 에프엑스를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소문자 f를 그린다는 말은 대문자 에프 프라임을 그릴 수가 있다고요. 대문자 에프 프라임을 알면 대문자 F를 그릴 수가 있어서 나 조건으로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냐면 이렇게 되겠죠. 소문자 에프엑스, 그러니까 대문자 에프 프라임 엑스가 지금 뭐다? 한 근은 영, 맞죠? 한 근은 이, 한 근은 b인데 b는 이보다 크대. 그래서 여기가 맞불, 맞불. 그러면 감소 증가, 감소 증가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형이 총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맞죠? 대문자 F가 뭐가 나오냐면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거 하나 나오고, 그 다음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대문자 에프엑스가 지금 요렇게 후보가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영, 이, b가 극점이니까 여기 영, 여기 이, 여기 b, 여기도 마찬가지 영, 여기 이, 여기 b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b 해서 지금 이렇게가 지금 대문자 에프엑스가 후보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봐야 될 게 더 이제 방정식을 조금만 더 관찰을 해볼게요. 자, 지엑스가 지금 요렇게 두 개로 쪼개지게 되니까 한 번은 이보다 작을 때부터 볼게요. 지금 뭐가 되냐면 이 방정식이 지금 뭐로 바뀌냐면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지엑스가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사. 그러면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사가 사가 되니까 대문자 에프엑스가 팔 되는 놈을 구해야 돼요. 그 다음 x가 이 이상일 때는 뭐예요? 지엑스가 마이너스 대문자 에프엑스 플러스 사니까 요게 사가 되니까 사, 사 사라져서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영 되니까 얘는 대문자 에프엑스가 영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범위에서 지금 이 방정식의 실근 개수가 뭐다? 서다두가 나오게 그림을 그려달라는 말입니다. 맞습니까? 요까지 됐네. 근데 이제 이 팔이라고 하는 걸 봤더니 하필 또 대문자 에프이가 팔이에요. 그러면 이제 x가 이보다 작은 데서, 이보다 작은 데서니까 이렇게만 팔을 그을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 뭐다? y는 팔이라는 선이에요. 여기는 안 들어가요. 등호가 여기 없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요게 y는 팔이고 이에는 등호가 없으니까 빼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y는 팔이고 이에는 등호가 없으니까 빼주고. 그러면 여기서는 실근이 왼쪽에 이렇게 한 개 생기죠, 맞죠? 여기도 한 개, 여기도 지금 뭐다? 한 개 생겨요. 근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밑에서 이제 한 개만 더 나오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밑에 것도 한번 볼게요. 밑에 게 이제 뭐냐면 대문자 에프엑스는 이제 영, y는 영이라는 선을 그어야 돼요. 됐습니까? 여기가 또 대문자 에프 제로가 지금 제로로 돼 있다고, 맞습니까? 여기 적어 놓을게요. 헷갈리니까. 그러면 이제 영 콤마 영을 지나간다고요. 근데 이보다 큰 데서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y는 이제 영인데 이보다 큰 데서라고 했잖아, 맞죠? 등호 포함해가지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지금 뭐다? y는 영을 그을 거라고요. 맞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지금 y는 영을 그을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요렇게 지금 y는 영을 그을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실근을 봤더니 뭐야? 두 개가 나오죠? 여기 몇 개가 나오냐면 한 개가 나오고요. 여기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냐면 방정식 지엑스는 사가 얘는 세 개의 실근 맞죠? 얘는 두 개의 실근, 얘는 한 개의 실근이 나오게 돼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서다 두니까 뭐예요? 얘가 답이고 얘네들은 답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쉽잖아요. 얘 무슨 개형이야? W자 모양이잖아. W자면 이게 일 대 일 돼야 되잖아. 그럼 여기가 영, 이면 여기가 뭐가 돼요? 사가 된다는 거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문자 에프엑스가 식이 뭐가 나오냐면 요 식으로 구할게요. y는 영과 영에서 튕기고 사에서 튕기고. 그러면 이렇게 볼까요? 얘가 삼, 아니죠. 얘가 에이엑스의 세제곱 블라블라니까 대문자 에프엑스는 사분의 a의 엑스 네제곱 블라 블라 요래 나오니까 얘가 뭐다? 사분의 a에다가 x제곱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 맞습니까? 여기 y는 영에서니까. 근데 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팔이래요. 그러면 대문자 에프이를 보자고. 그럼 이 넣어버리면 사, 사 약분의가 a고 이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사. 그래서 사 에이가 지금 팔이라서 a가 이가 됩니다. 물론 거리곱으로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거리곱 여기 팔 해가지고 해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뭐가 돼요? a가 이니까 지금 다 완성이 됐죠. b가 사인 거 알아냈고 a가 이니까 따라서 소문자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네요. 최고차항 계수는 이고 그 다음에 뭐야? x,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b인데 b가 사니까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소문자 에프오는 이, 오, 십, 십이랑 삼 곱하면 삼십, 삼십이랑 일 곱하면 삼십 해서 답은 삼십 나오게 됩니다. 그치? 그래서 처음이 제일 중요해 얘들아. 여기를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둬가지고 뭐다? 우리 대입하고 미분하고 관찰한 다음에 뭐 가식의 해석은 중간고사 범위 열심히 했으면 아마 쉽게 해석을 할 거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든 간에 개형 추론으로 가서 나 조건에 만족하는 개형을 찾아내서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그치? 근데 마지막 계산까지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싫으면 거리곱을 해도 되겠죠? 그럼 요 길이가 팔이니까 팔, 영이랑 팔 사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사분의 a였고, 요 거리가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그러면 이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a가 뭐가 나와요? 똑같이 이가 나오는데 거리곱으로 해도 맞습니까?